오늘의 큐티 묵상. 하나님의 일하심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데 그 일꾼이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면 일하실 수 있을까요? 바울은 예루살렘을 선택하여 떠나면서 사나운 이리가 양떼를 삼키기 위하여 어그러진 말을 하며 감언이설로 성도들을 끌어낼 것을 예고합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이런 유혹은 동일합니다. 삼 년 동안 눈물과 땀으로 섬긴 에베소 교회를 향한 바울의 권고는 눈물바다 그 자체였습니다. 삼 년의 수고가 든든히 서가는 것이 아니고 밖으로는 끊임없는 박해와 안으로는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이 지속되었습니다. 마치 현대교회가 직면한 문제와 동일합니다. 바울의 처지를 보면서 벌써 이십오 년 전의 일이 소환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음력 설 명절을 며칠 앞두고 백두산 밑에 있는 통화라는 곳에서 한 주간 오십 명의 처소 지도자들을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은혜 중에 학습을 마치고서 귀국했는데 바로 다음 날 한국의 이단들이 그 처소 지도자들을 돈으로 매수해서 끌고 갔다는 소식을 듣고서 견고함을 주문한 바울의 심정을 가늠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때의 그 흔적을 저의 오른발의 동상으로 남겨주셔서 지금도 겨울이 오면 그때 그날들을 회상하면서 주님께서는 반드시 은혜와 시험을 동시에 시행하시는 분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주신 은혜를 쏟아버리는 일을 하지 않으시나요? 아니면 설사를 하듯 바로바로 쏟고 사시나요? 말씀을 먹고 당신의 것으로 소화해서 당신의 건강한 몸을 만들어 가시나요? 아니면 돌아서서 바로바로 토해버리시나요? 그렇다면 당신 몸만 망가지고 주어진 당신 인생의 시간과 땅만 버리는 겁니다. 이제 허공을 그만 치시고 건강한 일꾼의 몸을 만들어 가세요. 주님께서 가장 귀하고 아름답게 쓰실 겁니다.